반갑습니다. 혼이새 아빠입니다. 자, 지금은 매그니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매그니토 리뷰는 하긴 했지만, 자, 다시 한번 매그니토의 성능, 자, 시간이 지났으니까 애가 좀 더 수련을 했겠죠. 자, 좀 더 강력해진 모습을 기대하면서, 자, 매그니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웅 상세 정보. 타입은 블래스트 타입, 종족은 뮤턴트, 성별은 남성, 진영은 슈퍼빌런, 능력은 정신저항력 십 퍼센트 상승, 에너지 공격력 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자, 영웅 상세 정보, 에너지 공격력 삼만 칠천육백팔, 지금 매그니토 리더 효과가 적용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공격력이 사십오 퍼센트 상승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공격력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공격 속도 백이십일 점 육구, 치명타율 삼십팔 점 공오, 치명타 피해율 백사십칠 점 사사, 방어무시 오십, 스킬 쿨타임 오십입니다.
자, 영웅 장비 우르 세팅은 전설 이상 우르로 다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전부 다 증폭 완료했고요. 네 번째 장비 옵션은 방어 무시. 캐릭터 활용 팁, 유니폼을 착용하면 청력 스킬의 효과가 변경되어 주변의 상대에게 속박 효과를 주며 자력 폭풍 스킬의 첫 타격, 타격 타이밍이 빨라지게 되어 다수의 상대를 더 빠르게 자신 주변으로 끌어모을 수 있게 되므로 청력 스킬의 속박 효과와 연계하여 효율적으로 지속적인 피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자, 자력 폭풍이 팔 히트수 피해 가드의 에너지 공격력 팔십팔 퍼센트 에너지 피해입니다. 자, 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다수의 상대를 빠르게 자신의 주변으로 끌어모으고요. 그 다음에 패시브 스킬, 청력, 적이 사 미터 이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자동으로 속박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일 초 동안 속박이 걸리고 지속적으로 에너지 공격력의 육십이 퍼센트 전기 피해를 줍니다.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니폼을 입게 되면은, 자, 이렇게 사 미터 이내에 적이 있으면 삼 초 간격으로 적을 속박을 시킵니다. 속박을 시키면서 전기 피해를 주는 그런 유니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적을 주위로 끌어모으고요. 끌어모으면 당연히 사 미터 이내에 적이 들어오기 때문에 적들이 삼 초 간격으로 속박에 걸리고 전기 피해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일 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의 팔십오 퍼센트 에너지 피해. 이 번 스킬, 자, 타겟팅 무시 공격. 이 번 스킬 모든 방어력을 감소를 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스킬 모든 방어력 감소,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의 사십팔 퍼센트 에너지 피해. 이 번 스킬, 자, 타겟팅 무시는 아니지만, 자, 적에게 방어력을 깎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적을 모아주면서 방어력을 깎아줍니다.
삼 번 스킬 속박 삼 초와 에너지 공격력의 칠십육 퍼센트 물리 피해. 그리고 삼 번 스킬. 자, 삼 번 스킬은 자, 타겟팅 무시 공격이죠. 속박 삼 초와 함께 타겟팅 무시 공격.
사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팔 히트수 피해 가드가 들어가고요. 에너지 공격력이 팔십팔 퍼센트 에너지 피해, 그리고 적을 자신의 주변으로 끌어모읍니다.
그리고 사 번 스킬이 자, 팔 히트수 피해 가드가 되고요. 적을 끌어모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오 번 스킬이 모든 공격력 십오, 모든 방어력 구, 모든 속도 십오 퍼센트 상승, 버프 효과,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의 칠십 퍼센트 에너지 피해가 있습니다. 오 번 스킬은 자, 버프 효과가 있습니다. 버프 효과. 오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모든 공격력, 방어력, 모든 속도를 올려주는 버프 효과가 있습니다. 리더 스킬은 뮤턴트 종족 팀원에게만 모든 공격력 사십오 퍼센트 상승. 패시브 인간 종족에게 주는 피해량 팔십 퍼센트 상승, 스킬 피해량 삼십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모든 디버프 효과의 효율을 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키고 유지 시간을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킨다. 자, 디버프라는 것은 적의 이 능력을 깎아주는 그런 효과를 의미를 하고요. 그러니까 적의 능력을 깎아주는 그런 효과가 적용이 됐을 때 그 효율이 십 퍼센트만큼 증가가 되고 유지 시간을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킨다는 내용입니다. 티어 쓰리 스킬 마비 일 초, 매 일 초마다 삼십오 퍼센트 추가 출혈 피해, 탄성 제거, 기절 삼 초, 모든 방어력을 또 감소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무적 칠 초, 팔십 퍼센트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적 효과 관통 칠 초, 그리고 일 회 피해량 오십 퍼센트 상승, 되갑 오십 퍼센트가 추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각은 지금 육 번 스킬에도, 티어 쓰리 스킬에도 반각이 있고요. 자, 그리고 육 번 티어 쓰리 스킬, 육 번 티어 쓰리 스킬을 보게 되면은 자, 방어력을 깎아주는 그런 효과가 육 번 스킬에 있습니다. 자, 스킬 순서는 자, 먼저 오 번 스킬로 버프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적을 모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스킬에 대갑을 주면 되는데, 이 이 번 스킬의 대갑이 그렇게, 어, 세지는 않아요. 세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번 스킬이 가장, 어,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스킬은 오 번 버프 사 번에서 끌어 모아주고 이 번 스킬에 대갑을 주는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ultimate 스킬, 티어 쓰리 스킬은 마찬가지 오 번 자, 버프 해주시고요. 사 번 스킬로 모아주고 이 번, 그 다음에 육 번으로 이 번 스킬로 반각을 해주면서 ultimate tier 쓰리 스킬까지 반각이 있기 때문에 자, 오, 사, 이, 육 이런 순서로 가게 되면은 자, 효과적으로 딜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스킬이죠. 이 번 스킬에도 반각이 있었다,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번 스킬 반각과 함께 티어 쓰리의 반각이 같이 들어가면은, 어, 딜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소셋은 오버드라이브, 특수장비는 기절 효과에 대한 면역, 가드 브레이크 면역, 백팔십 퍼센트 되갑 특수장비입니다.
유니폼 상태가 궁금해요. 궁금하고
유니폼은 신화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요. 자, 유니폼 옵션은 인페르노의 모던, 아이언맨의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콜로서스의 엑스포스, 워머신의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모독의 캡독 유니폼을 보유하고 있으면 추가적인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동 사냥이 궁금해요. 궁금하면 그냥 보여줄게요. 티어 쓰리 매그니토로 자, 스루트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매그니토, 자, 티어 쓰리 매그니토니까 아, 충분히 실망을 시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살짝 기대를 해보면서, 너무 느리다. 근데 이 차고 나가는 게 너무 느려요. 완전 느려 터졌네 이거. 자, 스킬은 어, 정말 좋습니다. 지금 사 번 스킬을 쓰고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상당히 나쁘지는 않지만 너무 느려 터졌어요. 지금 티어 쓰리 스킬을 왜 이딴 곳에서 쓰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보 같은. 자, 매그니토를 재밌게 즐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스루트 한번 잡아봅니다. 자, 티어 쓰리 매그니토니까 잘 싸울 거라 믿습니다. 오, 오, 오. 그냥 시작하자마자 티어 쓰리 스킬로 그냥 끝내버리네. 자, 이렇게 해서 매그니토로 스루트 정말 운 좋게도 바로 티어 쓰리 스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다음 그렇게 잡기 어렵다는 오딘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딘을 잡는 매그니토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자, 오딘을 잡으러 갑니다. 일단 매그니토도 약간 좀 아쉬운 점이 회복이 없다는 것. 회복이 없고, 그 다음에 공격하는 이 스킬들이 다 제자리 공격이에요. 움직이거나 무빙 스킬이 없다는 것. 자, 이 번 스킬에 반각이 있기 때문에 티어 쓰리 스킬을 넣기 전에 이 번 스킬을 꼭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스킬이 팔리투스 피해 가드이기 때문에 자, 사 번 스킬이 또 티어 쓰리 스킬로 마무리 될 것 같은데 바로 얘가 잔머리 굴리네. 어, 티어 쓰리 딱 이 스킬 타이밍 만들어 놓고 보스 잡으러 들어가요, 얘가. <laughs> 자, 이렇게 티어 쓰리 스킬로 예, 데미지를 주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십삼 다시 칠 안티맨 도전합니다. 만약에 매그니토가 티어 쓰리가 아니라 티어 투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스들을 다 티어 쓰리 스킬로 시작을 하면서 그냥 끝내버리고 있는데, 만약에 티어 쓰리 매그니토가 아니라 티어 투 매그니토였다면 어, 정말 잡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정말 티어 쓰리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야, 거기서 티어 쓰리 스킬 쓰면 너 안티맨 어떻게 잡으려고 그래? 너 큰일 났다. 너 티어 쓰리 스킬 없으면은 어려울 텐데. 자, 과연 안티맨을 잡을 수가 있을지. 자, 빨리 티어 쓰리 스킬 쿨 타임 만들어 빨리. 자, 좋아. 티어 쓰리 스킬 들어갔고. 자, 야, 역시 티어 쓰리 스킬 때문에 넌 먹고 사는구나.
자, 이렇게 안티맨까지도 아주 쉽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마지막 십삼 다시 팔 타노스. 자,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 타노스 도전합니다. 자, 빨리 티어 쓰리 스킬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자, 티어 쓰리 스킬만 쓰면은 될 것 같아요. 오오, 야야. 역시 타겟팅 무시 공격이 있다 보니까, 자, 빨리빨리, 자, 티어 쓰리 스킬 게이지를 모아서 티어 쓰리 스킬로 마무리하라고. 티어 쓰리 스킬 쓰라고. 아, 이런 지야. 자, 안타깝게도 지금 타임라인 배틀이 지금 금지 영웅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그니토가. 그래서 타임라인 배틀은 제가 추후에 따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업시디형 얼티밋 십구 단계 티어 쓰리 매그니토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팀은 고스트 팬서 팀 효과, 그 다음에 티어 투 슈리의 팀 효과를 받아서 티어 쓰리 매그니토 리더 모든 공격력 사십오 퍼센트 상승. 자, 티어 쓰리 매그니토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속박 면역 효과가 없기 때문에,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난이도가 십구 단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조금만 운이 따라준다면, 운이 따라줘야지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티어 쓰리 스킬. 자, 우리 안티 베놈이 에너지를 좀 줬으면 하는데 속박 때문에 진짜. 근데 아우. 자, 속박 공격이 문제예요. 속박 공격만 좀 잘 피하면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저 속박 공격이 중요해요. 속박 공격을 피해야 돼. 아우, 속박. 자, 티어 쓰리 스킬 갔습니다. 좋아. 오, 또 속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타임, 타임 프리즈까지. 어휴, 아프다.
어, 야, 속박 싫어. 자, 안티베놈 에너지 좀 먹자. 에너지. 좋아, 좋아, 좋아. 고마워. 티어 쓰리 스킬. 어휴, 아이고, 아파라. 아, 생존력이 문제가 되네요. 생존력. 아, 때리지 마, 이리와. 야, 타임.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일단 티어 쓰리이기 때문에 이 딜은 나쁘지 않은데 중요한 거는 지금, 어, 생존력이야, 생존력. 살고 싶어. 근데, 어, 못 살겠어. 에너지 좀 줘봐, 베놈아. 날 좀 살려줘. 내버려 두라고, 나를. 아, 자, 어, 우리 티어 쓰리 매그니토가 제발 죽지 않기를 바라면서. 아, 저 속박 공격 정말 싫다. 아, 속박에 타임 프리징이 아주 그냥 못 살겠구만, 아주 그냥. 가자, 티어 쓰리. 아, 대갑이 너무 늦게 들어갔잖아. 안돼. 에너지 좀 먹자. 자, 티어 쓰리. 좋아, 대갑. 좋아, 좋아. 어, 스킬 딜은 나쁘지 않은데, 아, 이게 생존력이 문제네요. 진짜 회복이 없으니까. 아휴. 자, 에너지만 먹고. 아, 저 속박 공격 진짜. 좋아, 아직까지는 좋아. 티어 쓰리. 좋았어. 대갑 제대로 들어갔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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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는 좋아. 오, 제발 좀 살려줘. 나 좀. 오, 오, 오.
죽기 싫어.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죽어라. 나이스. 야, 정말 힘들게 ultimate 십구 단계 클리어 했습니다. 자, 티어 쓰리 매그니토는 아, 가장 중요한 게 좀 생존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딜은 나쁘지는 않지만 어, 정말 너무 많이 두들겨 맞고, 특히 지금 ultimate에서는 속박 면역이 없으니까 일단 무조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